벤치에서 그랬잖아.
그만해.
사귀자고.
너 누가?
오늘 7시 30분 금요일이네요. 7월 21일 7시 30분 모임이 있습니다. 조건을 한번 볼게요. 나이 제한이 있네요. 나이 제한은 뭐 제가 참석하는데 회칙상 아무런 문제가 되지 않을 것 같고, 저는 참석 댓글 없이도 뭐 아무 모임이나 갈 수 있는 그런 회칙 조항이 있습니다. 뭐 이렇게 큰 문제는 되지 않을 것 같고, 그리고 이게 주최자가 또 저 조금 아는 분이라서 문전박대는 하지 않겠죠. 일단 이제 준비하고 이제 천천히 출발해 보겠습니다. 일단 너무 늦은 것 같아서 거기 도우미 분한테 일단 전화를 먼저 해야 될 것 같아요. 뭐 52분에 도착이네요. 52분. 차가 아직도 많이 밀려가지고 이보다 더 늦을 것 같긴 한데 일단 전화를 해서 좀 늦는다고 말씀드리는 게 맞는 것 같아요.
개인정보 보호 안심전화 모바. 운전자분께 차량 이동 메시지를 전달하였습니다.
네, 여보세요?
네, 여보세요?
네.
헤이, 오늘 헤이.
여보세요?
헤이, 오늘.
아, <laughs> 아이, 그렇게 말해요.
7시 45분. 30분 모임인데 45분이에요. 도착 시간이 7시 51분이니까. 그리고 이제 제가 가는 곳은 지금 주차장으로 먼저 찍었어요. 그래서 주차장에 차 세우고 또 걸어가야 되니까 그러면은 시간이 일단 길부터 찾겠습니다. 위치부터 좀 찾겠습니다.
이렇게 시켜도 상관이 없는 게 8번 시켰다가 6번만 해도 7번만 받을 거고, 왜 그러냐면 리필이 계속 되는 거기 때문에.
그래, 시간 거보다
이거 홍보하려고
우리 이제 굿싱을 자꾸 이제 홍보해서 그거지. 내가 뭐 한다해서 뭐 된다고 그런 거 아니니까 배 아파하지 마세요.
많이 늦었죠.
많이 봤으면.
네. 앉으세요. 이렇게 하면
<laughs>
얘기했잖아.
거기 진짜 맛집. 그리고 그 뒤에 상순이 언니가
아, 삼순이 알아요?
안주 나왔으니까.
진짜 맛있는 데가 거기가 거기 뒤에 가면은 다슬기 있으려나?
네. 안주 나왔으니까.
아, 예.
네, 반갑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옛날 소리들도 한번 뵀어요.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지금 사진 한번 찍어요?
사진 한번 찍어야죠.
네, 반갑습니다.
예.
아니, 난 팔이 안 나잖아.
<laughs> 봤어.
어우, 짧은 척.
좋네.
아니 근데
안 춥이라.
여기 뭐야 가입하신 지 얼마 안 되셨다고.
12월에.
아, 그 모임 많이 나가셨어요?
모임은 오늘이 처음이래요.
그때 근래 이제 좀 뭔가 생각이 바뀌어서
초밥. 꼬치구이 먼저 뜨거운 거 먼저 드세요.
정하고 여봉 하나 신청해놨어요.
활동을 많이 안 해봤구나. 근데
죽그릇 드신 분은 더 주세요. 나와갖고 네.
뭐 새끼요?
<laughs> 잠깐 여기 가운데로 제가 드시기 편하게 드릴게요.
목소리는 안 들어가요?
잘 들어가요. 네, 잘 들어가요.
들어가요?
타닥기.
아, 나는 목소리만 나올 거야. 아니요, 지금 이제 아니요, 여기서는 이제 한 명 더 와야 되고 두 명은 세 명은 2차 차.
두 분.
가운데로?
언니는요? 아, 나도 뭐 우리 마트에서나 뭐 따로.
채팅방 위주로 활동을 거기서
아, 그래가지고 예, 그래가지고 그때가 갈비뼈 두 대 날아갔을 때였어요.
우리도 다 찍었는데 뭐가 창피해 언니.
일하다가. 아, 예.
일하다가.
일하다가 갈비뼈 두 대 나갔을 때였는데 그때 코로나였고 또 병도 없었고 뭐도 없었고 했었는데 쪽지로 뭐가 날아가고 해가지고 이렇게 만난 거예요. 여기서 스타벅스에서. 그래가지고 저 봤는데 괜찮더라고요. 여자가 관상이
관상이.
관상이 관상이
후유증이야. 관상이 돈이 많아서.
언니 언니 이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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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뻐.
돈이 많이 묻었어.
주걱턱 에다가 <laughs>
미친 거 아니야?
주걱턱에다가 눈이 두꺼비야. 어,
뭐야 이게?
어,
아니 아니요, 꺼주세요.
칭찬아 뭐야 이게?
안 되겠어.
예, 아니.
오늘 이제 끝내야 되겠어.
그래가지고 그거 커피 먹다가 그때가 아마 여름 늦 여름이었어요.
너무 이쁘지.
그 늦 여름이었는데 그래가지고 여기 횟집 가서
큰일 났어. 내 자리가 제일 좋아.
창피하네.
먹었지.
<laughs> 너무 행복해 나 진짜. 나 이런 무슨 개 탔어요 지금.
먹었는데 그 다음 날에 아니 내가 그 벤치에서 그랬잖아.
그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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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해.
사귀자고.
너 누가? 누가?
그날 첫날 사귀자고 딱 그랬어요. 그러더니 그 다음 날에 내가 새벽에 4시에 나가니까 4시에 나가서 도착하면 한 6시 돼요. 그런데 톡이 왔더라고요. 굿모닝 했어요. 그러니까 야, 뭘 뻥이야 뻥이긴.
다 뻥이야, 다 뻥. 아니 내가 이거 차라리 그게 아니라
굿싱 활동 닉네임이 무엇인가요?
했어요.
아, 한이야입니다.
생겼어요.
예?
한이야.
비주얼이 안 하거든.
이야.
한이야.
다가 헤어지고
굿싱에서 여자친구를 만나셨죠?
예.
그 아이디를 없애고 자기 아이디를 또
예.
여기 지금 자리에 와 계신가요?
만들어서 똑같은 닉네임.
예, 있습니다.
어디 있을까요?
저기 살짝 대각선 쪽에 있습니다.
아, 대학생.
얘가 헤어지면서 이 아이디를 없애고.
축하드립니다. 그 만났을 때 어디서 만났어요?
아, 저희 거기서 만났어요.
그 여자애가
아, 모임에서 어디 모임?
그 당시에 뭐
두 번 거기서 만났는데요.
예, 예.
그 청학 계곡 거기 등산.
얘가 그래서
아, 세 번째 거기지?
아, 세 번째 거긴가?
세 번 맞지?
다른 여자였어.
처음에 야리 저기 다산에서 멈춘 거.
아, 다산에서 멈추고 그다음에 그 등산봉, 그 청학 계곡봉, 그 세 번째는 찜질방.
청학 계곡. 찜질방 먹에서 거기서 내가 꽂혔죠.
제일 좋아하는 음식은?
아니, 닉네임. 뭐 어떻게?
참치 좋아한다고 하니까 참치 먹자고 그때 찜질방에서 갑자기 참치 먹으러 가자고 그랬어요.
네. 네.
참치는 사랑을 싣고 오늘 참치야.
참치 먹으러 가자고 했어요. 근데 제가 그날 제가 딱 거절을 했어요.
아, 거절했어요?
네.
거절해놓고?
네, 그런 날 갑자기 연락이 왔어요.
아.
비 오는 날에 갑자기 참치 먹자고.
술 드시고 하셨나요?
아니요.
술 이빠이 취한 거 아니야?
술 안 드시고.
술 먹어 취했죠 좀.
아, 술 드시고 나서 용기가 생겨서? 아니면 평소에 이렇게 마음이 있었나요?
아, 그때 마음이 생겨서 고백하고 하려고 참치를 먹자 한 거죠.
예. 갑자기? 아, 네. 그 전에 이제 모임에서 봤을 때 이제 호감이 있었고 그 이후에 이제 기회가 생겨서 같이 참치 드시자고 한 거죠.
네, 맞습니다.
아, 하여튼 두 분 오래도록 오래오래 만나시고 두 분 행복하십시오.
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갑니다.
아니, 완전히 우사이다, 우사이다.
갈 거예요? 근데 여기로 건너서 가면 여기로 가면 거기 길 건너서.